메일로 음식이 배달되는 신기한 김해공항 식당에서 베트남 나트랑 여행을 시작해봅니다.
진짜 최악의 비행.
다섯 시간의 비행시간 동안 한시도 안 쉬고 시끌벅적에 여기저기서 끊임없는 자리 이동까지 정말 시장통이 따로 없었습니다. 승무원들이 부탁하고 말려도 소용없더라고요. 내리는데 승무원분이 정말 죄송하다고 사과하시는데 승무원분들 잘못은 아니지요. 유유. 한숨도 못 잤지만 여행이 시작되었잖아요. 즐겁게 시작해봅니다.
우리 패스트트랙 안 했는데 구 분밖에 안 걸렸어요.
패스트트랙 안 산 건 정말 좋은 선택이었어요. 나트랑 깜남공항 밖으로 나오니 아이쿠 담배 냄새가 너무 심하네요. 현금이 하나도 없으니까요. 에이티엠기 먼저 찾아봅니다. 국제선 오 번 기둥 앞에 에이티엠기가 있는데요. 카카오뱅크 체크카드로 수수료 조금 있긴 하지만 현금 출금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문제는 이 기계가 자주 꺼져 있다더니 역시나 꺼져 있네요. 트래블 월렛 사용 가능한 에이티엠기는 국내선 쪽에 있다고 하는데 그쪽으로 이동하는 길이 너무 깜깜해 보여서 밤이니까요. 우리는 빠른 포기. 밤 열 시 오십 분에 도착한 우리는 따로 숙소를 잡지 않았어요. 더 늙으면 진짜 힘들 것 같아서 꼭 하고 싶었던 사막 썬라이징 투어 신청했거든요. 우리가 탈 차량은 공항에서 두 시 픽업이라 라운지에서 기다리기로 했는데요. 라운지라 해서 저는 라운지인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그런데 그 라운지의 의미가 그냥 마트 옆에 소파와 테이블이 있어요. 그래도 앉아서 쉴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게 감사하죠.
컴쪼 라우탐. 컴쪼 라우탐.
컴쭈, 컴쭈라탐.
쪼 라우탐. 컴, 컴쪼.
뭐 하냐고요?
컴쪼 라우탐.
고수 빼주세요. 베트남어 열심히 외우는 중입니다.
컴쪼 라우탐. 컴쪼 라우탐. 컴쪼 라우탐. 오렌지 주스 먹을까? 컴쪼 라우탐.
나눠 먹을까?
컴쪼 라우탐. 컴쪼 라우탐.
또 먹을까?
안 외워져요. 컴쪼 라우탐. 고수의 맛을 네가 봐야 정신을 차리지. <laughs> 컴쪼 라우탐.
기다리면 또 뭔가를 먹어야 되는 게 국룰이잖아요. 베트남에 왔으니 쌀국수와 반미 샌드위치를 시켜봤어요. 음, 웬만하면 사드시지 마세요. <laughs> 오렌지 주스는 오렌지 직접 갈아서 만들어 주십니다. 뭐 이건 먹어도 괜찮을 듯. 건강한 맛이에요.
아, 이제 피곤함이 몰려오고 있어요. 누워있고 싶어요.
점점 피곤이 최대치로 올라갑니다. 역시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새벽 시간 참 안 가네요. 드디어 두 시 기사님을 만났습니다. 배정된 차량에 짐을 먼저 싣고 간단한 개인정보 입력하면 출발! 비행기에서랑 라운지에서 너무 피곤했어서 좌석이 얼마나 편하던지요. 완전 꿀잠 잤습니다. 이렇게 세 시간 넘게 거의 기절. 벌써 도착했어요.
어, 잘 잤네. 그러니까.
챙겨주신 과일 또 맛있게 먹는 게 예의잖아요. 사막 투어라고 운동화 신어야 되는 줄 알았더니 슬리퍼가 편하다셔서 갈아 신고 꾸밀 건 없지만 드레스룸도 한번 들어갔다 나와봅니다. 그렇게 마주한 내 인생의 첫 사막.
이 멋진 곳에 딸들과 함께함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렇게 우리는 함께라 행복합니다. 두 곳의 포인트에서 충분히 즐기고 난 뒤 강렬하게 떠오른 태양을 마주하며 사막을 달려봅니다.
There lies the lion in the dark, full from all that he's eaten, heart content on feeding more from the motherland.
친절하신 우리 기사님과 함께 다음 스팟으로 이동합니다. 첫 번째 들린 곳은 용과 농장이에요.
우와, 진짜 커.
진짜.
가짜 같아.
우와.
우와, 용과가 이렇게 크게 달리는군요. 엥? 타조는 왜 여기 있을까요?
Hello.
<laughs>
와, 근데 꽃잎이 새 깃털 같아, 엄마.
얘네 다 타조 닮았다니까?
그니까.
타조 닮은 용과꽃 아래서 웃기게 사진도 남겨봅니다. 전문가 뺨치는 기사님 덕분에 다양한 스팟에서 멋진 사진들 정말 많이 남겼고요. 친절한 안내 들으면서 멋진 풍경도 마음껏 즐겼습니다. 석양이 더 아름답다는 레드샌드에서는 힘드니까 짧게 사진만 찍고 패스. 너무도 신비로운 이곳은 바로 요정의 샘이에요.
끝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생긴 애들이 있어요.
생각보다 오래 걸어 들어가야 했는데요. 한 번쯤 와볼 만한 색다른 곳이었어요.
다녀와서 발 씻은 카페에서 맛본 망고 스무디 맛있더라고요. 이제 가이드님과는 작별, 정해진 식당에 들어왔어요. 새벽에 실패했던 쌀국수와 태국에서 맛있게 먹었던 파인애플 볶음밥, 베트남 오면 꼭 먹어보고 싶었던 반쎄오를 주문했습니다. 음, 여기도 맛이 없어요. <laughs> 그래도 풍경이 너무 아름다우니까요. 그걸로 족합니다. 아, 서비스로 주신 후식 수박은 정말 맛있었어요. 공항에서 타고 왔던 차량으로 숙소로 이동합니다. 이 투어가 좋은 게 픽업 장소와 드랍 장소를 자유롭게 정할 수 있더라고요. 나트랑 시내로 돌아오는 네 시간은 솔직히 힘들었지만 이 투어 진짜 좋네요. 완전 강추입니다. 물론 우리는 이렇게 넋을 놓고 있게 되었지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는 첫 삼 박 일정을 빈펄서만의 메리어트 리조트로 정했어요. 이곳은 특이하게 섬으로 들어가기 전에 체크인을 하는데요. 우리는 체크인 후 캐리어만 먼저 보냈습니다. 제대로 된 음식을 좀 먹어야겠죠? 한국에서 챙겨갔던 오만 원권으로 환전을 했고요. 고민 고민 끝에 우리가 찾은 곳은 씀모어 가든이에요. 우리가 주문한 건 맛조개 공십채 볶음, 고기 모듬 분짜, 별로 맛이 없었던 새우튀김, 그리고 다시 도전 반쎄오입니다. 사실 씀모어 가든을 최종 선택한 이유는 반쎄오를 만들어주신다고 해서였거든요. 우와, 정말 제대로 된 선택이었습니다. 반쎄오는 전문가가 말아줘야 해요.
진짜 먹는 것 같아. 아까는 너무 이게 뭔가 한 입에 쏙 들어와, 그리고
그니까.
음?
소스도 너무 맛있어, 거야.
맞아요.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사람답게 <laughs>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사람들이 왜 이렇게 씀모어 가든 씀모어 가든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맛있었어요. 우리 입맛에 딱이었습니다. 드디어 성공한 베트남에서의 첫 식사 즐겨봅니다. 숙소 가기 전 할 일이 남았어요. 저녁에 배고플지 모르잖아요. 반미로 유명한 반미판에 들렸습니다. 그렇게 반미 포장까지 마치고 카페에서 코코넛 스무디 커피를 먹어볼 거예요.
어디가 입구야? 여기 맞지? 예? 콩카페 맞아? 몰라. 몰라? 여기가 맞아? 콩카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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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that 콩카페?
그 지도에서는 조금 더 걸어가야 된다고 했는데 C 카페라고 되어 있는 것이 콩카페인가 싶어 여쭈었더니 맞다네요. 그런데 코코넛 스무디 커피라고 했는데 안 보이네요.
코코넛 커피.
나중에 알았지만 이곳은 콩카페가 아니었습니다. 사실 메뉴판에도 써 있었는데요. 카페 데비라는 곳이었어요. 그런데 반전. 여기 코코넛 커피 진짜 <laughs> 맛있습니다. 특히 저 위에 토핑이 예술이에요. 너무 잘 어울리는 거 있죠? 이 일을 계기로 우리가 베트남에 있는 동안 유명 카페들의 코코넛 커피를 다 맛보고 비교합니다. 나중에 꼭 봐보세요. 그렇게 맛있게 커피까지 즐기고 이제는 숙소로 돌아갈 시간. 무서워하는 케이블카지만 우리 둘째가 너무 좋아하거든요. 용기 내서 케이블카 타고 들어갑니다. 빈펄섬에서 펼쳐지는 삼 일간의 이야기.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실 거죠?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빠르게 올라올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